어서 일어나, 이 잠꾸러기야.
특급 열차 지나갑니다.
<laughs> 아, 이건 수치야.
우리 토마스는 멋진 기차, 정말 쉴 틈 없이 일을 하죠. 오, 칙칙폭폭 슉슉 달려가네요. 사랑스런 꼬마 기관차 토마스. 최고의 기관차, 사랑스러운 꼬마 기관차 토마스. 누구도 이길 자 없죠. 기관차 토마스.
안녕, 내 예전 지선 기관차 아니야.
전 토마스예요.
기관차가 쓸모 있다는 건 기분 좋은 일이지. 내 예전 지선에서 잘하고 있나?
네, 그럼요. 걱정 말아요. 저만 믿으세요.
이런. 글렌. 내 이름은 글렌이야.
우리 토마스는 멋진 기차, 정말 쉴 틈 없이 일을 하죠. 오, 칙칙폭폭 슉슉 달려가네요. 사랑스런 꼬마 기관차 토마스. 최고의 기관차, 사랑스러운 꼬마 기관차 토마스. 누구도 이길 자 없죠. 기관차 토마스.
파란색 기차 도움이 필요할 때면 달려와.
언제 어디서나 힘들 때면
누가 생각나죠?
토마스! 최고의 기관차, 사랑스러운 꼬마 기관차 토마스. 누구도 이길 자 없죠. 기관차 토마스.